그 다음에는 인재등용의 원칙인데요. 첫 번째는 이 단점보다는 장점을 크게 보았습니다. 1447년 책문인데요. 책문은 과거의 시험 문제를 책문이라 그러죠. 이때 장원한 사람이 강희맹이라는 사람인데 그 답안지를 한번 보면요. 간단하게 보면 이런 겁니다. 세상에 완전한 사람은 없고 완벽하게 능력을 갖춘 사람도 없습니다. 그들을 뽑아서 적재적소에 잘 배치해서 능력을 발휘하도록 하는 것이 임금이 인사에서 해야 할 가장 중요한 일입니다. 사람이란 한 가지 허물이 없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 허물을 가지고 책망한다면 비록 유능한 사람이라도 당해내지 못할 것입니다. 단점을 버리고 장점을 취하는 것, 이것이 가장 중요한 인사의 원칙입니다. 세종이 또 이렇게 이런 원칙을 그대로 이제 시행을 했습니다. 조말생이라고 하는 사람인데 신하가 있는데 조말생은 능력이 굉장히 뛰어났습니다. 근데 뇌물을 굉장히 많이 챙겼어요. 옛날에는 노비가 이게 현금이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한 노비 한 사람이 보통 한 3천만 원, 4천만 원 정도 이렇게 값어치가, 경제적인 가치가 있었다고 지금 보면은 할 수 있는데, 이 사람이 노비 한 20명 정도를 갖다가 뇌물로 받은 적이 있습니다. 그러면 얼마입니까? 이 20명 이거 뭐 3천만 원 정도만 계산해도 6억인가요? 6억 정도 되죠. 엄청나게 큰 뇌물을 받은 거죠. 그래서 이 뇌물 사건이 터지고 나서 잠깐 이렇게 쫓아냅니다. 조말생을. 하지만은 이 사람의 능력이 워낙 탁월하다 보니까 그 다음에 다시 불렀어요. 그래서 파저강 토벌할 때 아까 말씀드렸죠. 여진족 굉장히 혁혁한 공을 세웁니다. 세종은 인사원칙을 그렇게 봐요. 단점보다는 장점을. 황희도 마찬가지거든요. 황희는 우리가 청백리 뭐 그렇게 막 디딜 방앗간에서 물이 새고 하는 그런 걸 우리가 동화책이나 이런 데서 많이 봤지만은 실제로 황희도 이렇게 속을 들여다보면은 그렇게 청백리라고 할 만큼 그렇게 깨끗하지는 않았거든요. 단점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은 대사헌 시절에 그런 것도 있었어요. 뇌물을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황금을 어떤 중한 보우라고 하는 중한테서 황금을 받았는데, 그래서 별명이 황금대사헌이라고 하는 별명이 붙을 정도로. 그리고 어떤 박포라고 하는 사람이 그 난을 일으켰는데 이 사람이 부인이 뭐 종하고 간통을 하다가 이렇게 서울로 도망을 하는데 황희의 집에 머물면서 황희랑 이렇게 간통을 했다. 뭐 이런 얘기도 실록에 그런 기록이 있어요. 그래서 안 믿을 수도 없죠. 황희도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실제로 100% 완벽하게 퍼펙트하게 이제 청백리라고 할 수만 없. 근데 중요한 거는 세종이 황희를 영의정에 시킨 이후에 18년 동안 영의정을 했는데 그 18년 동안에는 일체, 일체 그런 도덕적인 허물이 없었습니다.
자신을 뉘우친 거죠. 세종이 자신을 중용해 주니까 도덕적으로도 깨끗하게 그렇게 살았고, 그 18년 영의정 하면서 우리가 이제 알고 있는 청백리라고 하는 그런 정성 이미지가 생긴 겁니다. 그전에는 조금 허물이 있었어요. 그렇지만은 그런 단점보다는 장점을 크게 본 그런 인사 원칙으로 황희를 18년 동안 영의정으로 썼던 거죠. 두 번째 원칙은요, 의심나면 맡기지 않되 맡겼으면 의심하지 않는다. 세종 1년이면은 1418년에 세종이 취임을 했는데 그때는 취임 즉위년이라 그러고 실록의 기록에 보면은 그 다음 해부터 1년, 2년 이렇게 갑니다. 횟수를 그렇게 셉니다. 그래서 1419년인데 세종실록에 보면은 굉장히 재밌는 기사가 나옵니다. 저는 실록을 보면서 이런 기사들을 보면서 야, 정말 리얼하다. 어떤 소설책보다 더 재밌다고 하는 걸 느끼는 경우가 많았는데 특히 이 대목이 저는 많이 재미가 있더라고요. 보니까. 뭐냐면은 허조가 예조판서 시절인데 허조는 앞에 나왔던 그 사람이 김점이라는 사람 의정부 참찬인데 말하자면 국무조정실장쯤 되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장관급이죠. 둘 다 장관급이니까 이제 같이 1대1로 이제 토론 배틀을 벌입니다. 실록의 기록을 보면은 정사가 끝난 이후에 편전에서 술이 한 6순배 돌고 나서 파한 이후에 뭐 이렇게 시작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술이 거나하게 취한 거죠. 근데 거나하게 취한 상태에서 둘이가 이제 막 그냥 토론을 한 겁니다. 어떤 논쟁이냐면 리더십, 임금의 리더십이 어떠한 게 좋으냐. 김점이라는 사람은 만기친람에 내가 황제를 직접 자기가 만나보니까 황제가 죄수를 갖다가 직접 청단하더라 하는 표현을 썼는데 사소한 일 하나하나에도 임금이 직접 관여하고 다 살뜰살뜰 챙기라고 하는 겁니다. 만기친람형 리더십이 중요하다고. 허조는 반대로 얘기했습니다. 그러면 신하들을 뭐 때문에 뭐하러 두느냐. 그래서 위임형 리더십, 맡겼으면 의심하지 말고 의심이 나면 아예 쓰지를 마라 이런 거죠. 그러니까 허조는 그렇게 위임형 리더십을 강조를 했습니다. 삼성그룹 창업자인 이병철 회장에도요, 회장의 메모에 보면은 인사의 원칙이 쭉 몇 가지 기록이 되어 있는데 그 중에서 이런 게 있습니다. 의인물용, 용인물의. 이게 바로 허조가 얘기한 거예요. 사람이 의심나면 쓰지 말고 한번 썼으면 의심하지 마라. 세종은 허조의 손을 들어줬습니다. 기록 실록 마지막에 끝에 보면은 세종이 허조를 옳게 보았다 하는 기록이 있습니다. 사관이 그렇게 썼어요. 세종이 자신이 바람직하다고 생각하는 리더십이 만기친람형 리더십이 아니고 위임형 리더십, 실제로 이렇게 리더십을 발휘했습니다.
국정총괄은 황희에게 맡기고 국방 문제는 김종서에게 맡기고 음악이나 이런 거는 박연에게, 과학기술은 장영실에게 맡기고 다 위임하고 그대들이 이러이러한 실무적인 부분은 전장하라고 하는 표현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전적으로 담당하라 이런 거. 그래서 그런 무위의 리더십으로 성군에 오른 사람이 바로 세종이다. 제가 노자의 도덕경 강의를 하면서 이 세종도 같이 강의를 하는데요. 세종이 이러한 부분 때문입니다. 무위자연이 노자가 도덕경에서 말하는 가장 이 핵심적인 메시지지 않습니까? 세종이 일을 열심히 하고 위대한 업적을 많이 남겼지만은 그 이면을 들여다보면은 노자가 말하는 무위의 리더십을 가장 효율적으로 발휘한 임금이 바로 세종이다 고 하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래서 제가 노자의 도덕경과 연관지어서 이렇게 세종에 대해서도 살펴보는 것도, 인문학적으로 살펴보는 것도 그러한 이유가 가장 강한 요인으로 작용했습니다. 장자에 보면요, 리더가 무위해야 일을 맡은 사람이 책임감을 가진다고 하는 구절이 나온대요. 무위야 즉 임사자 책이. 이것도 이제 노자가 도덕경에서 말하는 무위사상하고 일맥상통하는 거겠죠. 이런 리더십을 발휘한 사람이 바로 세종이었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인재 등용의 원칙은, 세 번째 원칙은 포용의 리더십으로 정적까지 깨안는다는데, 앞서 말씀드렸듯이 태종이 세종을 성군으로 만들기 위해서 정치적인 기반을 갖다가 깨끗하게 닦았다 그랬죠. 민씨 형제들을 갖다가 다 제거를 하고, 그리고 장인, 세종의 장인인 시몬을 중국 사신으로 보냈다가 그리고 역모의 수괴로 몰아서 사살을 시켰다 그랬죠. 하지만 이때는 사실 뚜렷한 증거도 없었거든요. 별다른 무슨 뭘 하나 꼬투리를 하나 잡아서 이제 엮은 겁니다. 말하자면. 정치적인 의도로 그렇게 한 거죠. 외척 세력의 발호를 사전에 차단하기 위한 태종의 정치적인 계산이었죠. 여기에 앞장선 인물이 누구였냐면은 유정현이라는 사람과 박은이라는 두 사람인데, 그래서 시몬이 <laughs> 사약을 받으면서 죽기 전에 괘씸하다고 그러면서 앞으로 박씨와는 혼인하지 마라 하고 하는 유언을 남길 정도로 박은이 이렇게 앞장서서 그렇게 시몬을 제거했던 모양입니다. 그러면은 세종 입장에서는 어떻겠습니까? 자기 자신이 임금에 즉위한 이후에 괘씸하죠. 아무래도 자신의 원수죠. 그러니까 장인을 그렇게 아무런 뚜렷한 증거도 없이 죽였으니까 용서할 수 없겠죠. 그렇지만 세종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두 사람 다 용서를. 박은은 태종 때 죽었거든요. 그래서 뭐 죽었다 하더라도 옛날에 임금들 다 그랬죠. 부관참시라 그랬죠. 무덤에서 이렇게 관을 꺼내가지고 막 난도질하게 그렇게 할 수도 있는데 그렇게 안 하고 그대로 뒀다는 거예요. 더군다나 즉위할 때까지 이 유정현이라는 사람은 살아 있었는데 이 사람을 영의정으로 등용을 했습니다. 얼마나 포용력이 큰.
정치적으로 희생된 거기 때문에 당신들의 책임이 아니다 이런 거죠. 황희도 사실상 이 세종의 입장에서 보면 정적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왜냐하면 세자 교체 과정에서 양녕의 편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태종이 이 미래 권력에 아부를 한다고 그 얘기를 하면서 유배를 시켜버립니다. 황희를. 근데 세종은 즉위 후에 황희를 불러들입니다. 유배를 해제를 하고 불러들여서 중용을 하죠. 그리고 나중에 정성을 거쳐서 18년간 영의정. 자신의 정적을 그렇게 포용력을 발휘해서 중용을 한 겁니다. 그 다음에 출신 성분의 구애됨이 없이 중용을 했다는 게 인재등용의 네 번째 원칙입니다. 박자청이라고 하는 사람이 실록에 나오는데요. 이 사람은 천인 출신이었습니다. 그렇지만은 일 솜씨가 굉장히 좋았습니다. 요즘에 토목공사라고 할 수 있는, 그런데 굉장히 뛰어난 엔지니어였습니다. 조정의 중신들이 반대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을 끝까지 높은 벼슬을 주면서 중용을 했습니다. 장영실도 사실 노비 출신이죠. 아버지가 원나라에서 귀화한 엔지니어였고 어머니가 동네 지방의 이 관노였는데, 그러면 이제 장영실도 당연히 이제 노비가 되는 거죠. 그렇지만은 이 워낙에 손재주가 뛰어나고 과학적인 마인드가 훌륭했기 때문에 중국에 유학까지 보냅니다. 중국의 국비장학생의 유학을 보냈습니다. 거기서 천체 물리학을 공부하게 하죠. 그래서 귀국한 후에 과학기술품 발명하는 프로젝트 팀장으로 중용을 했죠. 그래서 자격루 물시계죠. 이걸 완성하니까 파격적으로 승진을 시킵니다. 신하들이 물론 반대했죠. 근데 그걸 무릅쓰고 그리고 승진시키고 면천합니다. 그러니까 양인으로 갔다가 신분을 갖다가 바꿔준 거죠. 노비에서. 그리고 삼품, 종삼품인 대호군으로까지 승진을 시킵니다. 파격적인 승진이죠. 그리고 황희도 사실 서얼 출신이었습니다. 아버지가 그 황군서라고 하는 사람인데 강릉 부사로 있을 때 그때 이 첩에게서 난 자식이 황희거든요. 그러니까 적자가 아니고 서얼 출신입니다. 그렇지만은 이런 사람 신분에 뭐 구애되지 않고 영의정으로 중용했다는 거죠. 윤득홍이나 송희미 같은 장군 출신이 장군들도 있는데 이 사람들도 천인 출신이었지만은 세종은 군사 전문가로서 워낙에 능력이 출중했기 때문에 이런 사람들을 정 이품 벼슬까지 승진을 시키면서 중용을 했습니다. 출신 성분의 구애됨이 없이 중용을 한 게 인재등용의 원칙이었던 것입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가 문무를 겸비한 신하를 우대했는데요. 김종서라고 하는 사람이 대표적인데, 김종서는 무인 출신으로 알지만은 이 문인 출신입니다. 그래서 원칙주의자였죠. 그래서 꼬장꼬장했다고 하는 표현이 맞을 정도로, 그래서 세종과 자주 마찰을 이뤘습니다. 그래서 사헌부 관리 시절에 양형 처리 문제를 두고 특히 이게 conflict가 많았습니다. 북방의 국경 개척, 육진 개척했죠. 육진 개척 책임자로 발탁했는데 파격적인 인사죠. 문인 출신을 야전사령관으로 발탁한 거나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래서 1433년 김종서가 나이가 50이 넘었는데 그때 임금의 명을 받고 함길도 관찰사로 갑니다. 북방 개척의 임무를 띠고. 그래서 묵묵히 임금의 명을 받고 이제 떠나죠. 그러면서 그때 읊은 시가 그런 게 있죠. 삭풍은 나무 끝에 불고 명월은 눈 속에 찬데. 교과서에서 보셨죠. 그러니까 만리장성에 일장금 짓고 서서 긴 휘파람 큰한 소리에 그칠 것이 없어. 남아의 기개가 보이는 남자로서, 그죠? 그런 그 시죠. 이때 변방으로 떠나면서 남긴 시가 바로 한양을 떠나면서 남긴 시가 바로 이 시입니다. 북방 지역에서는 김종서 별명이 대호였습니다. 큰 호랑이. 그만큼 무시무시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12년간 국가를 위해서 봉사. 변방 지역에 가 있으면서 12년 동안, 그러면 나이가 환갑이 넘은 거죠. 이렇게 하기도 힘든데 왜 이렇게 했냐? 적임자가 없었기 때문에. 김종서만큼 그렇게 잘 일을 처리할 사람이 없다고 세종은 그렇게 판단했습니다. 그래서 문무를 겸비했기 때문에 무작정하고 힘으로 밀어붙이는 게 아니라 문인으로서 합리적인 생각을 가지고 적당하게 국경을 갖다가 잘 통제하고 관리하는 그런 적임자라고 봤기 때문에 12년간 그게 변방을 책임지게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좀 미안하죠, 세종은. 그래서 인간적으로 미안했기 때문에 형조 판서라고 하는 높은 벼슬을 주고 겸직시켰습니다. 그리고 어머니와 부인도 살뜰하게, 김종수의 어머니와 부인을 살뜰하게 보살폈어요. 그래서 마음을 빚을 그런 식으로 갚았습니다. 그래서 문무를 겸비한 신하를 우대한 것이 세종의 원칙이었죠. 그리고 과학예술 분야의 전문가를 중용했다는 게 인재 등용의 또 다른 원칙인데요. 정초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이 천체 물리학과 역부의 밝은 천재였습니다. 어릴 때부터 신동으로 알려졌는데 이 정초를 과학기술부, 요즘으로 말하면 서열 3위에 해당하는 공조참의 전격 발탁해서 과학기술품 발명을 총괄하게 만듭니다. 실제로 장영실이 물시계나 혼천의 이런 걸 만들었지만은 정초의 이론적인 도움이 없었으면 그게 힘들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만큼 정초가 과학적으로 대단히 뛰어난 이론 물리학자였습니다. 그리고 농사직설이라고 하는 그 책도 발간을 하는데 정초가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풍토가 다르면 농사법도 달라야 한다. 이게 세종이 원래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자주적인 중국 농법만 가지고는 우리나라에서는 안 된다. 그래서 우리나라 조선의 실정에 맞게 농사법을 해야 된다고 했는데 그렇게 펴낸 책이 농사직설인데 그 임무를 정초에게 맡겼다. 이순지라고 하는 사람도 천체 물리학과 수학에 조예가 깊은 과학자였는데요. 이런 사람을 굉장히 중용을 했습니다. 세종. 그래서 제가 역상집이라든지 칠정상 내편 외편, 이게 이제 원나라와 아라비아의 역법을 우리나라 실정에 맞게 재해석한 그런 자주적인 역법 체계를 완성한 그 책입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을 굉장히 중용을 했죠. 문과 계통이지만 세종을 엄격하게 보면 그죠. 근데 이과 쪽 사람들을 갖다 굉장히 중용을 했다는 사실을 알 수 있는 거죠. 박연이라는 사람도 우리가 잘 알다시피 그 음악에 조예가 깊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자주적인 음악 체계, 예술 방면에 뛰어난 사람, 이런 전문가들을 갖다가 이제 중용을 했죠. 그래서 악학별좌라고 하는 벼슬을 주었는데 이때 이 행정 업무를 일체 면제시켜 줬습니다. 신하들이 막 불만을 토로했죠. 저 뭔데 막 행정 업무도 망하게. 근데 세종은 음악에만 몰두를 하게 해서 그래서 위대한 업적을 남기게 했던 것이죠. 훗날 율곡이이는 그 세종의 인재등용 원칙을 이렇게 평가했습니다. 이게 가장 잘 표현한 거라고 보고 제가 그 인용을 했는데요. 세종대왕은 사람을 쓰되 자기 몸과 같이 하였다. 현인과 재능 있는 일을 쓰되 그 부류를 따지지 않았다. 임용하고 말을 채택하며 오롯이 하여 참소와 이간질이 들어갈 수 없었다. 또 지위가 그 재능에 합당하면 종신토록 바꾸지 않았다. 세종의 인사등용 원칙을 이렇게 한마디로 요약했는데 이게 가장 잘 표현한 거라고 저는 봅니다.